안녕하세요. 스포츠 소문난 분석집입니다. 실제 당첨 내역이며 함께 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조합은 매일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문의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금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금일 프리미어리그 웨스트햄 대 아스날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웨스트햄은 지난 라운드에서 뉴캐슬을 잡았습니다. 원정에서 난적을 만났기에 고전이 예상됐지만 기대 이상의 결과를 냈습니다. 풀타임을 소화하며 팀의 중원을 지켜낸 수책이 경기를 지배했고 완 비사바카와 에메르송 등 측면 수비수들의 활약도 좋았습니다. 원정팀 아스날은 휴식기 이후 페이스가 매우 좋습니다. 리그 경기에서는 같은 승점을 기록하던 노팅엄을 완파하며 사 위를 달리고 있고 주중 챔스 원정에서는 무패를 달리던 포르투갈의 최강팀인 스포르팅의 오 골을 뽑아냈습니다. 무승부를 봅니다. 아스날의 최근 페이스가 대단한 건 사실입니다. 라이스와 외데고르, 메리노 등 잉글랜드와 노르웨이, 스페인의 중원을 지키는 강력한 중원이 있고 사카와 트로사르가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타이트한 일정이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금일 분데스리가 도르트문트 대 바이에른 뮌헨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도르트문트는 휴식기 이후 첫 경기에서 프라이부르크를 제압했습니다. 아우쿠스와 마인츠 등에 패하며 리그 팔 위까지 추락했었는데 다시 달릴 준비를 마쳤습니다. 팀 내 부상자가 많고 엠레 찬도 징계로 결장했지만 은메차와 안톤 등이 찬의 공백을 메웠고 브란트와 바이어가 이선에서 활발한 움직임을 가져가며 공격을 주도했지만 그러나 레이나와 카바르 등이 벤치에서 교체로 나올 정도로 핵심 공격진의 부상자가 많습니다. 원정팀 뮌헨은 아우크스를 잡고 연승을 이어가며 분데스리가 일 위를 굳게 지켰습니다. 재개 경기부터 후반 해트트릭을 기록한 해리 케인이 맹활약했고 김민재와 우파메카노가 오 경기 연속 팀의 무실점을 이끌었습니다. 주중 챔스에서는 리그앙 선두인 파리 생제르맹을 잡고 승점 삼 점을 추가했습니다. 뮌헨의 승리를 봅니다. 홈에서 파리를 잡고 삼 위를 쉬고 나서는 경기기에 체력적 부담이 크지 않습니다. 반면 도르트문트는 자그레브 원정을 소화한 이후 뮌헨보다 하루 덜 휴식했습니다. 부상자가 많은 라이벌 상대로 킴미히와 라이머가 중원에서 경기 주도권을 잡을 수 있고 사네와 올리세가 케인을 지원할 뮌헨이 승리할 것입니다. 금일 프리메라리가 바야돌리드 대 에이티마드리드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바야돌리드는 헤타페 원정에서 패하며 최하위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이번 시즌 잔류를 노리며 여러 선수를 영입했지만 결과를 내지 못했고 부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번 일정은 홈인데다 아틀레티코가 주중에 체코 원정을 다녀왔기에 자이언트 킬링을 노립니다. 원정팀 아틀레티코는 비아레알과 치열한 삼 위 경쟁 중입니다. 베티스에 패하며 다소 주춤하긴 했지만 마요르카와 라스팔마스 등을 연파하며 삼 연승에 성공했고 이제 더 높은 곳을 노립니다. 주중 챔스 원정에서는 체코의 강호인 스파르타 프라하 상대로 구십 분간 여섯 골을 몰아치며 승리했는데 휴식기 동안 팀을 잘 만든 것으로 보였습니다.
훌리안 알바레즈와 코레아가 나란히 멀티골을 기록했고 갤러거의 중원 경기력도 대단했습니다. 아틀레티코의 승리를 봅니다. 주중 경기 이후 휴식일이 길었던 것은 아니었지만 그리즈만과 코케, 사무엘 리노와 코레아 등이 짧은 시간을 소화했기에 일정에 대한 부담은 크지 않습니다. 바리오스와 코케가 중원에서 상대의 공세를 저지하며 분위기를 주도할 것이고 세를로스와 알바레즈가 홈팀 수비를 넘어설 아틀레티코가 승리할 것입니다. 금일 리그앙 파리생제르망 대 에프씨낭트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파리는 휴식기 이후 재개된 리그에서 툴루즈를 잡고 일 위를 견고하게 지켜냈습니다. 이 위권 팀들이 다소 주춤하는 상황이기에 충분한 차이를 벌렸습니다. 비록 주중 뮌헨 원정에서 김민재의 선제골을 허용했고 덤벨레의 퇴장이 나오며 패하긴 했지만 리그 경기력은 확실합니다. 챔스가 격주로 있는 이번 일정이기에 로테이션을 크게 돌리지 않고 베스트 십일을 가동할 것입니다. 원정팀 낭트는 르아브르에도 패하며 사연패를 당했습니다. 중위권 경쟁을 할 충분한 전력의 팀으로 평가받은 이번 시즌이지만 성적으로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몰레와 모하메드 등 팀이 기대한 공격수들이 찬스를 해결하지 못했고 치리베아의 중원 파트너 자리도 문제입니다. 이 경기에서는 연패 탈출을 위해 라인을 확실하게 내릴 것입니다. 파리의 승리를 봅니다. 낭트는 모제스 시몬이 특유의 빠른 발과 돌파를 앞세워 역습에서 홈팀을 어렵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네베스와 자이르 에메리가 나설 파리 생제르맹이 중원 공세를 저지하기 어렵습니다. 바르콜라와 덤벨레, 아센시오가 스리톱으로 나서 낭트 수비를 공략할 파리가 승리하고 연승을 이어갈 것입니다. 소문난 분석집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분석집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스포츠 분석 경험이 많은 이곳 소문난 분석집에서 조합 추천 받으셔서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